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치 화면으로 시작하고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케이에프씨를 좋아하나봐요. 케이에프씨 풀로 찍고 있네. 자, 오늘은 랜덤전입니다. 오, 좋지 않은 덱이 나왔네요. 스나이퍼면 카타나를 해볼만 합니다. 오씨, 햄버거 스킨? 어? 어, 살짝 망한 느낌 있어? 잡았죠? 플립 당했죠? 자, 다시 랜덤 돌려보겠습니다. 보우? 나쁘지 않아요. 어, 아, 저는 똑같은 무기네요. 보우. 근데 보우를 잘 못 써요, 제가. 어, 잠깐만, 이거 트리플 점프 되는구나. 아니, 이거 코, 컨트롤 Z인가? 아, 이걸 피해? 아, 맞았구나. 잠깐만, 진짜 나이프예요. 조심해야 돼요. 어, 안 되는데. 이걸자. 아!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슬리퍼로 맞았어요, 심지어. 다시 랜덤. 어, 크보, 크보, 크보. 나쁘지 않아요. 스프레이도 not bad고. 어? 저 뭐지? Assault인가? Assault구나. 헤드가 안 맞는 건가? 아니면 모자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건가, 이거? 잠깐만요. 어, 어떻게 나 에임.
오, 망했는데요? 저 실수했어요. 헤드 한 번만 맞추면 되는데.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잘못 눌렀어요. G, G, G. 우와, 망했는데? 오 피 남았어요. 안 보여. 이렇게 밑에다 깔아놓고. 아! 아, 안 돼요. 얘가 토미를 쓰네요. 아닌가? 토미 맞나? 어, 맞다. 랜덤으로. Assault 엑소? 막아주고. 방패드네. 아! 피했다. 오, 아픈데? 주인장이 이기길 바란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월광을 쓰는 이런 나쁜 놈일 줄 몰라요. 이겼습니다. 자, 다시 랜덤. 안 돼! 모톨로프. 아, 모노토프구나. 안 돼요. 피했어요. 안 맞았네요. 따라리, 따리라, 따라리, 따리라, 따라리, 따리라. 스팸해보겠습니다. 오, 잡았어, 잡았어. 어떡해. 랜덤으로. 샷건. 와, 날먹이다. 뭐야? 뭐야, 미친! 아, 잠깐만, 이거 화방은 방패 못 쓰잖아. 날먹이라고 생각했는데 제 월경한 거였네? 어, 어디 보니? 아! 아니, 니마, 이건 아니잖아. 님들아, 아, 제발. 저 이기기 바라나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이거지. 저 둘 다 좋아하거든요? 일단 양쪽에다 깔고. 아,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이건 못 이길 것 같네요. 이렇게 스나를 날리다니. 저 딱 반피 남았거든요? 아, 이거 죽었다. 피가 없다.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화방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또 스나이퍼 나왔어요.
이거지! 드디어! 서든님도 얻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해볼게요. 오, 바본가봐요. 저를 날려줬어요. 고마움. 오, 아픈데? 가능한가? 안 돼! 아, 졌어요. 티백 나오는데요. 일단 다시 해볼게요. 오랜 시간 끝에 다시 매치가 잡혔습니다. 이번에도 랜덤전 진행해볼 겁니다. 자, 맵은 랜덤으로 안 해도 되죠? 예. 방금 뭔가 얼굴이 되게 찐빵해 보였는데 아무튼 랜덤으로 해볼게요. 얼피지? 스팸 모드인데 처음부터. 일단은 애들 깔아줘. 오, 오, 뭐야. 우와, 이 사람 잘하는데요? 엑소도 있어. 우와, 잘한다. 이거 지겠는데요. 저 정도면은 스나이퍼 안 걸리면 져요. 어, 솔트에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저 화병 맞은, 아유, 그, 그거 맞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와, 잘한다. 어, 솔트 저 못 쓰거든요, 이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사람이 미스를 좀 내서 가능했다. 어? 음흠, 저건 실수입니다. 티베기님 절대 아니에요. 아, 맞다! 랜덤으로 이 사람이 쓰는 덱하고 아주 비슷한 게 나왔거든요? 완전 똑같은 건데. 저도 엑소건 있어요. 깔보지 마세요. 하지만 에임은 좋지 않아요.
어, 제가 레벨이 더 높죠? 어, 그러네. 어쩐지 조금 막대기 어렵지 않더라. 아까하고 비슷한 조합이 나왔고요. 범블루? 스팸 아닌 스팸을 해보겠습니다. 칼을? 아, 안 되는데. 아, 안 된다. 저 나이프 좀 쓰는데 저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나이프 걸렸다. 섬광. 섬광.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저, 저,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제가 렉 걸리는 것 같거든요, 아직? 오! 일 피거든요? 안 돼! 에너지 피스톨이라니. 이분도 현질을 좀 하셨나봐요. 어. 안 돼. 스나이퍼 쓰고 싶어요. 나도 스나이퍼. 안 돼. 마지막이니까 저 스나이퍼 써볼게요. 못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제 덱대로 써볼게요. 아, 역시 에너지 피스톨은 못 이기겠어요. 그리고 화염병 너무 뜨거워. 아, 졌다. 이번 판도 졌네요. 아, 어떡하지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망한 랜덤 매치. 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